사회주의를 위한 당 강령은 객관적 경향과 역동을 과장하거나 단정적으로 묘사하지 말아야 하며 원리와 요구를 간명히 하되 이론적 기초는 별도의 선언으로 충분히 밝히는 편이 낫다. 만약 기존 구도를 유지한다면 수사적 효과를 위해 과학적 엄밀성을 희생하는 문장은 경계해야 한다. 이 점을 분명히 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원칙을 제시한다. 첫째, 문명국의 경제는 자본주의가 지배하며 거대 수단을 갖춘 기업이 상업과 공업에서 소기업을 압도한다. 독립 소기업가, 소농, 소상인 등은 전체 인구에서 점점 작은 몫을 이룬다. 이에 반해 임금 노동자와 봉급 생활자는 꾸준히 증가하며 다수는 지속적 경제 종속 상태로 편입된다. 둘째, 자본주의는 피고용 대중에게 불안정의 증대를 뜻한다. 노동력 절약적 기술 혁신은 숙련 노동자를 끊임없이 밀어내고 호황과 불황의 교대는 노동력의 과소과잉 소모와 실업의 반복을 낳는다. 노동자 계급이 커질수록 실업은 경제 전체를 마비시키는 충격으로 번지고 많은 기업가마저 파산의 대열로 내몬다. 셋째, 신디케이트와 카르텔은 생산을 규제하려 하지만 그 목적은 전체 복지가 아니라 높은 가격과 안정 이윤의 확보이며 결과적으로 경기 정체의 외양만 바꿀 뿐 해악을 제거하지 못한다. 인위적 고가격은 오히려 대중에게 충격을 전가한다. 넷째, 자본주의는 사회적 부를 비약적으로 증대시켰으나 그 과실의 일부만 노동계층에 돌아가고 재와 이윤의 다양한 형태로 잉여노동의 거대한 몫이 토지자본 소유자에게 집중된다. 불로소득을 향유하는 인원은 늘고 소수의 거대한 재산과 다수 노동 대중의 생활 사이 간극은 심화된다. 다섯째, 기업의 사회화인 집단 소유 형태가 확산될수록 기업과 소유자 사이의 기능적 관련은 피상화된다. 사회 총자본의 큰 몫이 주주의 재산이 되지만 주주는 생산에 기능적으로 결합하지 않은 채 이윤 추출에만 관여하고 책임을 지지 않는다. 이렇게 형성된 비인격적 소유의 군단은 경제를 기생적으로 압박한다.